우리 이백만 한인교포와 칠백오십만의 해외 한인들을 대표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국격을 찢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찢고 한미 동맹을 찢고 국방과 안보와 모든 것을 찢은 가짜 대통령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윤석열을 석방하라! 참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에 보셨겠지만 대한민국하고는 이제 비즈니스를 하지 않겠다. 충격적인 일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부정선거에 의해서 잘못된 대통령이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 이백만 한인 교포들은 칠백오십만 해외 교포들도 가짜 대통령 이재명을 인정할 수 없음을 선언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 나왔고, 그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이고 이제 진정한 한미 동맹을 세우는 것인 것을 여러분들이 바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정상적인 국가가 아닙니다. 입법, 사법, 행정, 언론을 완전히 그들의 아가리에 다 집어넣고 총통 독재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에서 이런 일은 한 번도 과거에 없었습니다. 저희들 미국에 이민 와서 오랫동안 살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조국 대한민국을 잊은 적이 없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지금 악마 같은 사람도 아닌 이재명이라는 자가 불법으로 선거에 권좌를 빼앗고 안보와 경제와 사회문화 모든 면에서 지금 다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미국에 남아있는 우리 동포들은 그를 결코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앞으로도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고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곳에서 싸우고 투쟁하겠습니다.
China Lee, 씨씨피 out, stop the steal. 우리는 미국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만 우리가 떠나온 나라 조국 대한민국을 안타깝게 여기기 때문에 더운 여름이지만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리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범죄자는 감옥으로 보내고 윤석열을 석방하고 인권 유린을 하는 모든 일들이 중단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거리로 나오시고 여러분이 한 달만 일을 중단하더라도 나라를 살리는 일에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가짜 대통령 이재명 규탄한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 정치 보복 중단하라. 한미동맹 위협하는 이재명 물러가라. 반미 친북 친중 행보 중단하라. 자유 대한민국 지켜내자. 법치 파괴하는 이재명은 가짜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정신 차려! 대한민국을 니네가 망치고 있잖아!